완전 먹통이야. 근데 이게 방전이면은 액정 정도는 들어오지 않나요? 라이트도 안 들어와. 제가 얘를 한 달 동안 세워두기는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가 지하 2층이기도 하고 또 날씨가 그렇게 춥지도 않았거든요. 그래서 배터리가 이렇게 쉽게 방전된다는 게 좀 이해 안 되기도 하고, 또 이렇게 좀 증상이 약간 좀 이렇게 배터리 방전된 증상이 아닌 것 같기도 해서 좀 다른 쪽이 좀 의심되기도 해요. 사실 제 간단한 거는 센터로 띄우는 건데 <laughs> 용달비가 원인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샀습니다. 점검기. 와, 엉망진창이야. <laughs> 이게 제가 셀프로 이 영상 촬영용으로 LED를 설치를 했어요. 그리고 배선 작업을 개판으로 해가지고 <laughs> 지금 일단 급한 대로 일단 배터리에서 빨리 분리를 해놓고 지금 찍는 거거든요. 이거는 끊어지고 여기는 이렇게 다 짓눌렸어요. 배터리 확인도 확인인데 이거부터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R3 배터리는 여기 있거든요. 일단 체크를 해볼 건데요. 얘는 이제 블랙박스 배선이고 나름 정리를 한다고 한 거기는 한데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일단 이거를 좀 처리를 하겠습니다. 일단 LED는 다 떼어낸 것 같아요. 영상이랑 사진 촬영 때문에 이제 LED를 장착하긴 했는데 불법 튜닝에 <laughs> 일단 배터리부터 체크를 해볼 건데요. 깨끗해. 배터리야 제발 살아있어줘.
응? 배터리가 사망하였는데요? 저는 퓨즈 문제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배터리를 교체를 해야겠네요. 하긴 6만 킬로가 넘게 탔으니까. 근데 이참에 퓨즈도 지금 괜찮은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. 어차피 지금 퓨즈도 걱정이 되는 부분이라서, 왜냐면은 아까 보셨다시피 그 LED 누전이 좀 의심이 돼가지고 지금 R3 퓨즈 박스는 여기에 있거든요. 여기 요거를 좀 힘있게 빼면은 빠져요. 아씨, 더럽게 안 빠지네. 됐다. 그냥 손으로 잘 안 빠지던데. 아, 됐다. 퓨즈 확인해 볼게요. 퓨즈도 롱노즈 같은 거 있으면 빼기 편할 텐데 잡아서 흔들어 줄게요. 정상. 퓨즈는 다행히 다 정상이네요. 배터리를 하나 구매해야겠습니다. 뭐 굳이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뭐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, 그냥 뭐 솔직히 그냥 센터 가면은 해결이 되는 부분이기는 하거든요. 뭐 일단은 용달비도 용달비인데 원인이 뭔지 모르고 가는 거랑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이거를 원인을 알고 가는 거랑 모르고 가는 거랑 되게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특히 여성분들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시동이 안 걸려요 하면서 센터에 가게 되면 흔히 말하는 이제 눈탱이라는 거를 맞게 돼요. 엔진 쪽에 뭐 문제가 있다, 셀모터가 어쩌고 막 이런 어려운 말 써가면서 그러다 보면은 그럼 다 고쳐주세요 하면서 몇십만 원, 심하게는 뭐 100만 원이 넘는 금액을 줘가면서 수리를 하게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내 바이크가 어디가 어떻게 문제가 생겼다, 그러니까 어디를 어떻게 수리를 해달라, 이 정도는 센터에 가서 말할 수 있는 정도의 기본 지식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제 뭐 저도 이렇게 자가적으로 체크를 해서 배터리 전압이 이렇게 문제가 있다는 거를 알게 됐지만, 뭐 이거 말고도 배터리를 교체했는데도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. 제가 뭐 전문적인 지식을, 풍부한 지식을 갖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. 뭐 하지만 이제 간단한 장비 하나만 가지고도 뭐 어느 부분이 문제인지 간단히 체크 정도는, 그 정도는 여러분들도 좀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일단 특히 겨울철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 이슈가 많잖아요.
뭐 배터리가 단순히 방전인지 아니면 배터리를 교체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뭐 배터리 외에 다른 전자장비에 문제가 있는 건지 그런 것들을 뭐 직접 체크를 해볼 수 있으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배터리를 교체해서 좀 바이크가 살아났으면 좋겠네요. 지금 배터리 교체하려고 그랬는데 충전을 해보고 다시 한번 이제 바이크 장착을 해보려고 일단은 충전을 해봤습니다. 돈을 한 푼이라도 좀 아껴보려고 <laughs> 일단 충전을 밤새 해서 지금 아침이라 목소리가 좀 잠겼는데 한번 전압을 체크를 해볼게요. 시동전 전압이 12.7 정도가 이제 정상 전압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13.76 정도 나오니까 지금 거의 완충이 된 것 같아요. 일단은 이따가 바이크에 다시 장착을 해서 한번 시동이 걸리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생각에는 그 LED 때문에 약간 그 암전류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. 도둑전기라고 그러죠. 그 LED 때문에 LED를 제가 이 상시전원에다가 연결을 해놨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전압이 그렇게 떨어지지 않았었나 그렇게 좀 예상을 좀 해보기도 합니다. 일단은 이따가 다시 한번 배터리 장착을 해보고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갑을 끼고 왔었어야 되는데 그냥 왔네, 생각해보니까. 지금 이렇게 임시로 충전을 해도 배터리가 금방 방전이 될 거예요. 이게 애초에 전압이 워낙에 낮았어가지고 암전류도 좀 있는 것 같고 해가지고 좀 체크해볼 겸 일단 장착을 했거든요. 오! 시동이 걸리네요. 시동 전 전압 확인해 볼게요. 12.7 정상이다. 그리고 시동 걸고 전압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정상인 것 같은데? 배터리가 이렇게 방전된 게 LED 때문에 지금 방전이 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암전류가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려고 마이너스 풀고 이거를 이 테스터기는 암페어를 잴 수가 없네요.
블랙박스 연결도 성공했습니다. 퓨즈 양쪽 다리 한쪽에 묶어뒀어요. 퓨즈가 빠져있던 게 문제였어요. 그래서 블랙박스도 지금 정상으로 들어옵니다. 시동. 아, 진짜 힘드네요. 전기는 너무 어려워. <laughs> 아무튼 성공했습니다. <laughs> 이제 블랙박스랑 이런 것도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 확인했고, 뭐 배터리의 문제였다는 것도 확인이 됐으니까 일단 이제 그것만으로도 뭐가 문제인지 확인이 된 것만으로도 일단은 성공했다고 생각하고요. 다시 이제 방전이 <laughs> 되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정말로 배터리를 교체해야겠죠? 그리고 이 점검기도 암페어를 체크할 수 있는 점검기를 다시 구매를 해가지고 추후에 그래서 암전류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다른 데 문제가 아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튼 겨울철 배터리 관리 잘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끝! <laughs> 어디까지 찍으시나요?